우리 엘모에 얼마 만에 와줄지 반천장.
자, 한번 출발해봅시다.
자, 갑니다.
리크리 샤크리 리크리 let's go.
아! 미식탐바. 아니, 나올 거면은 페리티아, 모신나강 이런 애들 있잖아. 아. <laughs> 자, 일단 단차로 가져왔어요. 아이씨, 좀 짜치는데.
これからはもっと密に連携をとっていくわよ。楽しみね、指揮官。
기습 단차. 전도 펀치가 되어줘. 그녀는 신이야. 육성 일단 육성부터 하고 그 다음 모션 보죠. 와, 씨, 평평한 거 봐. 파멸의 일격!
ふーん、こんな感じ？
이제 모션을 좀 볼까요? <laughs> 아니 왜 곡선이 없어?
혹시 남캔가요?
<laughs> 남게 아닙니다. 이게 미드 터치 모션이네요. 총. 이게 총기. 전 뭐야? 아, 연막탄인가? 연막탄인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옆모습. 자, 그 다음 뒷모습. 뭐야. 야, 아니, 등을 눌렀는데 왜 가슴이랑 터치가 똑같아? 아, 요게 등 터치고요. 아, 보인다! <laughs> 야씨, 생각보다 미니스커트긴 하네. 자, 숙소 모션도 한번 보러 갈까요?
어? 뭐야? 얘 숙소는 팔 멀쩡하네? 의수 아니었어? 뭐야, 탈부착형이야? 자, 일단은 <laughs> 얘는 또 특이하네. 야, 스타킹을 짝짝인 또 뭐야 이건. 한쪽만 신는 건 또 처음 봐요. 이렇게 즐기라는 건가? <laughs> 발을 양쪽으로? 야, 나 숙소복 최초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아니 굴곡이. 자, 연막탄. 소녀전선 캐릭터 중에 가장 싸납게 생긴 눈이야. 표독한 눈. 표독해진 이유가 있겠죠? <laughs> 이거 그거다. 그 방송에서 소개로 나왔던 모션. 네, 원래 드레스 입고 나왔었는데. <laughs> 아, 근데 이거 웃는 모습 생각보다 인상적일지도? <laughs> 아, 근데 살짝 무서울지도? 뭔가 무서운 상상을 하는 표정인데? 다리는 이렇게 앉아있었네요. 옆에서. 이런 느낌. 와, 씨. 와. 뭐지? 없다고 해도 믿겠는데? 다음. 야, 이 포즈는 드레스 입히면 그래도 뭔가 좀 구도가 나올 것 같은데? 얘 그냥 손에서도 전기가 나가네, 이제 보니까. 미사카 미코토야? <laughs> 마지막 모션은 뭔가 보고 있는 모션이네요. 어? 아, 옆에 와서 앉으라고? 뭐야? 클루카이. <laughs> 클루카이 터진 모습이네. 모자 벗겨졌고. 이거 같이 보자고? <laughs> 아, 참나 씨. 뭐 보고 있나 했네. 자, 표정. 그럼 이제 리바 스펙을 좀 보고 그 다음에 성능 테스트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죠? 이번에 리바가 지금 일단 세간의 평가로는 클루카이를 뛰어넘는 초사기캐라고 하거든요. 풀돌 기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UMP45 전작의 UMP45 움사오였던 리바입니다. 자, 화력이고요. 센티널. 스탯이 공격력이 보시면은 1041이거든요. 1041인데 이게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야, 파파샤도 998이네. 리바가 기본 공격력이 굉장히 높게 잡혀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크리티컬, 아, 크리티컬 안 봤다. 크리티컬 치명타 피해는 20%, 120%로 일단 다른 애들이랑 똑같습니다. 일반적인 인형이랑. 자, 스킬 세트 한번 봅시다. 자, 1스킬 논리적 억압. 선택한 방향으로 전방 7칸.
가로로 7칸, 세로로 3칸입니다. 자, 가로로 7칸, 세로로 3칸 이내 모든 적에게 공격력 120%의 범위 전도 피해를 주고 음전하 효과를 2턴간 부여하며 범위 안에 3턴간 전압 타일을 생성한다. 자, 전압 타일은 그 바닥에 노란색으로 나중에 그 레나 움규가 나오면 아마 많이 보실 거거든요. 이 전도 타일이라고 해서 노란색으로 타일이 생겨요. 그거를 이제 깔 건데 그 까는 범위 안에 있으면 전도 약점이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약점이 없더라도 전도 약점을 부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타일에 있는 적 유닛이 범위 피해를 받으면 전도 타일 반응이 일어나서 타일을 없애고, 그 다음에 그 공격력에, 자신의 공격력의 30%만큼 고정 피해를 주게 돼요. 그리고 만약에 받는 범위 피해가 전도나 탕류 타입이라면 30%가 아니라 60% 고정 피해. 그리고 만약에 그게 또 대형 목표면 2배 피해를 준다.
命は大事にしないと。
오, 요런 느낌. 자, 이게 전도 타일이거든요. 이 전도 타일에 있으면 지금 약점 부여됐죠, 전도. 이런 식으로. 자, 2번 스킬 질서 있는 혼란. 쿨 타임 1턴이고요. 주위 반경 7칸 이내 타일 하나를 중심으로 반경 3칸 이내, 범위기란 뜻이죠. 모든 적에게 공격력 100%의 전도 피해를 준다. 음전하를 보유한 적을 공격할 때는 피해량이 30%, 그리고 안정 피해가 1점 증가한다. 심플하네요, 그래도 일반 스킬은 설명이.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범위 피해 땅을 찍을 수 있습니다. 굳이 목표를 지정하지 않아도 된다.
静かにして。
아, 이거구나. 약간 전기 수류탄 같은 거 날리는 느낌. 자, 그 다음에 결전기. 결전기는 초거리 연산. 리몰딩 소모가 무려 6이에요. 안정피해 1. 주위 반경 7칸 이내 모든 적에게 공격력 60%의 범위 전도 피해. 일단은 피해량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3턴간 전압 타일을 생성한다. 자신은 3턴간 과부하 타격을 획득한다. 자, 과부하 타격은 대상의 안정지수가 0이면 안정피해 초과분이 발생했을 때 대상에게 그 초과값 곱하기 공격력의 5%만큼의 추가 전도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음전하 효과는 따로 발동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무슨 소리냐면 안정피해를 깠을 때 보스 안정피해가 빵이면 거기에 안정피해를 더 입혀봐야 아무 효과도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초과값만큼 피해를 더 주겠다라는 뜻인 거네요. 이것 때문인지 기본 안정피해가 낮게 잡혀있거든요, 지금. 리바가 안정피해 2, 1, 1, 1이에요, 지금. 다른 딜러들에 비하면 좀 많이 낮은 편인데 대신에 안정피해를 올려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바로 레나 확장키 받아서 여기 전도피해, 안정피해가 플러스 3점 된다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3점을 올려주기 때문에 리바가 다른 스킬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게 5, 그 다음에 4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안정피해 4를 준다고 가정하면 20%, 자기 공격력의 20%의 추가 전도 피해를 최소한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 후에 액티브 스킬 초전도 섬격을 획득할 수 있다. 아, 사용할 수 있다. 초전도 섬격 1회. 초전도 섬격이 그 패시브 효과로 그 주먹 날리러 가는 거거든요. <laughs> 자, 리바 파멸의 일격 갑니다. 자, 범위는 이 정도예요. <laughs> 야, 레나도 범위 크다고 생각했는데 리바는 더하네, 언니라고.
痛かったら言ってね。
와, 씨, 범위 하나는 지리네.
指示は？
자, 이렇게 범위로 한번 내려 찍고요. 그 다음에 결전기를 사용하면 패시브 스킬인 초전도 섬격을 쓸 수 있거든요. 요거 돌진해서 펀치 한번 날리고 오는 거. 자, 초전도 섬격 스킬 아이콘부터 로켓 펀치. 주위 반경 7칸 이내 적 하나에게 공격력 50%의 전도 피해를 입히며 스킬 전 대상의 주위 반경 1칸 이내 전압 타일을 생성한다. 오, 굳이 남이 깔아줄 필요도 없이 자기가 그냥 먼저 깔아버리네. 자, 그 다음에 모든 초전도 코드 스택을 소모하여 소모한 스택 수에 따라 피해 계수는 120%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정피해도 6점까지 올라가고. 야, 안정피해 6점? 초전도 코드는 뭐냐면 그 리바 머리 위에 있던 여기 있네요, 밑에 그 전기 모양 아이콘 4개, 최대 4개까지 쌓이는데 초전도 코드 치명타 확률이 5%, 치명타 피해가 7% 오르는데 4중첩까지 된다. 4중첩이 되면 한 턴 동안 초전도 링크 상태가 된다? 초전도 링크 공격력 10%. 아, 스택이 4개 쌓이면 해당 턴 동안 공격력 10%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결전기를 쓰면 이 초전도 섬격이 나가면서 이 초전도 코드를 다 써가지고 쓰게 한번 넣는 것 같아요. 그렇죠. 피해 증가가 아니라 공격력 10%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피해 증가랑은 다르죠. 자, 그 다음에 패시브 여우의 계략. 턴 시작 시 자신이 전압 타일 반응을 발동하면 초전도 코드를 1스택 획득한다. 자신이 양전하를 보유하고 있으면 가하는 전도 피해가 10% 증가한다. 사거리 안에 적이 음전하 효과를 받을 때 긴급 지원. 아, 이거죠? 아까 중간에 그 레나가 공격하는데 자꾸 펀치 날리던 거. 안정피해 1점과 공격력 60%의 근접 전도 피해를 입히고 리볼딩 지수 1점을 획득한다. 이를 통해 적을 처치하면 사거리 내 가장 가까운 적과 아, 죄송합니다. 사거리 내 가장 자신과 가까운 적에게 음전하를 부여한다. 턴당 2회까지 되고요.
레나가 먼저 타일을 깔아주고 그 다음에 리바가 옆에서 때려서 이 타일 반응 일으켜가지고 초전도 코드 쌓으면서 피해를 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형태가 되겠네요. 야, 결국 레나를 이렇게 살려는구나. <laughs> 레나 살리긴 살릴 것 같았는데 어떻게 살릴까 되게 궁금했거든요. 기본 스킬 세트이 워낙 쓰레기라. 뭐 이거 파티 그냥 정해졌네. 그냥 이 파티 쓰라는 거네. 튜토리얼에서 괜히 이 파티로 보여준 게 아니네.
いい感じ？
레나, 비올카,
聞いてるわ。
리바, 안도리스. 대놓고 이렇게 쓰라고 지금 그냥 보여주는 거네요. 자, 이번에는 리바 돌파 효과. 1돌이랑 풀돌이 맛있다고 많이 소문이 났는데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자, 일단 1돌 긴급지원 발동 횟수 증가. 아, 벌써 <laughs> 야, 1돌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벌써 지금 증명했거든요. 긴급지원 발동 횟수 1회 증가. 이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커요. 그 다음에 사거리 내에서 음전하를 가진 적이 사망하면 초전도 코드 1stack. 자신이 양전하 상태일 때 가하는 전도 피해 증가량이 25%로 상승한다. 원래 전도 피해 상승량이 10%였거든요. 10%였는데 요게 25%로 15%가 늘어나네요. 보통 10% 올려주는데. 근데 보스전에선 죽일 일은 없으니까 요거는 없다고 보고, 긴급지원 발동 횟수 1회에 전도 피해 증가량 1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돌 굉장히 맛있고요. 자, 다음 2돌파 질서인 혼란. 질서인 혼란이면 2스킬이죠. 피해 계수가 130%로 증가한다. 원래 100%였던가? 110이었던가? 아, 100%? 30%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행동 종료 시 초전도 코드 1stack을 획득한다. 아, 그냥 행동 종료하면 1stack을 따로 주는데 맛은 없네요. 2돌파는 좀 맛이 없다. 3돌파 결전기 강화. 액티브 스킬 초전도 섬격은 소모한 초전도 코드 스택 수에 따라 피해 계수가, 아, 원래 피해 계수가 60에서 120%였는데 75에서 180, 180이요? 120% 아니었냐 max? 120%였는데 야씨 180%가 돼버리네. 어마무시한데? 그리고 안정피해도 6점이었는데 8점까지 올라오네요. 초전도 섬격 사용 시 대상의 방어력을 15% 무시한다. 방무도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초전도 섬격 사용 후에 초전도 코드 1stack. 네, 초전도 코드를 원래 다 소모를 하는데 1stack을 리필해주네요. 빨리 다시 충전할 수 있게. 자, 그 다음에 4돌파. 자, 논리적 억압. 범위 내 적들을 2턴간 마비로 만든다. 이 스킬의 치명타 피해가 증가한다. 이거는 모신나강이랑 쓰라는 건가? 마비가 맛있는 그 디버프는 아니잖아. 일반 몹 상대로는 맛있는데 보스전에서는 쓸모가 없는데 이걸 따로 준 거 보면 모신나강 좀 의식한 게 아닌가?
자, 그 다음에 결전기 5돌파. 피해 계수가 90%로 상승. 피해를 입히기 전에 자신의 모든 디버프를 정화한다. 과부하 타격의 피해 계수가 8%로 증가한다. 과부하 타격이 안정지수가 상대가 0이면 그 안정지수에 추가로 주는 피해를 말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2돌파, 2돌파, 4돌파, 5돌파는 좀 맛이 없네. 2, 4, 5돌파는 좀 맛이 없고, 얘네는 그냥 작정했나 보다. 1, 3 풀로 1, 3 풀돌파리. 6돌파, 풀돌파죠. 풀돌파 효과는 패시브 스킬 강화. 액티브 스킬 초전도 섬격은 논리적 억압 혹은 질서 있는 혼란 발동 후에도 1회 <laughs> 뭐라고? 아, 일반 스킬만 써도 초전도 섬격 쓸 수 있다고? 턴 시작 시 초전도 코드를 추가로 1stack 더 획득한다? 그냥 1stack씩 주겠다? 초전도 코드? 전투 중에 처음으로 초전도 코드를 4stack을 달성하면 자신의 공격력이 15% 올라간다? 이거는 영구유지인 것 같은데 보니까. 야, 영구유지면은 히트인데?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라. 이게 깡공이 올라가는 거는 버프 효율 진짜 개 좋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공격력 15%에다가 따로 초전도 링크 하면 10% 따로 올라가니까 25% 올라가나 보네. 이게 1스킬이랑 2스킬이 쿨 타임이 1턴밖에 안 돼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계속 쓸 수 있거든. 오, 일단 설명만 봐도 <laughs> 압도적인데요, 지금? 설명이랑 개수만 봐도 딜이 세다는 게 몸으로 느껴질 정도라. 자, 그 다음에 고유키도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초전도 코드를 전투 시작했을 때 2stack, 그리고 리몰딩 지수를 1점 획득한다. 아, 처음에 리몰딩 지수 1점이니까 4점이잖아. 근데 레나가 결전기 깔아주면, 얘가 만약에 리바가 이제 긴급 지원을 두 번 한다 그러면 두 번 하면 리몰딩 지수 6되거든요. 그러면은 그걸로 첫 턴에 결전기 쓰고 시작하라는 거네. 그러면 이거 필수네. 1번. 1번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안정붕괴 상태에 적에게 주는 피해량이 7% 증가한다. 2번도 맛있고요. 자, 그 다음 3번. 긴급 지원 전에 적의 버프를 정화한다. 버프 정화. 버프 정화도 맛있고. 그 다음에 액티브 4번. 액티브 초전도 섬격 사용 후 은폐 효과. 은폐 효과 맛없죠. 은폐는 뱅가드 같은 애들이 맛있지. 이동하는 애들, 기믹하는 애들. 5번. 아군이 액티브 공격 전에 사거리 내 적에게 음전하를 부여한다. 요것도 괜찮긴 한데, 요거는 음전하 쪽은 어지간하면 안도리스랑 비올카선에서 가능하니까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요건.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전투 시작 시 3턴간 과부하 타격을 획득한다? 결정기 쓰면은 과부하 타격 주는 건데 이거는 필요 없는 듯? 긴급 지원 두 번 하면 리몰딩 지수 풀이라 시작하자마자 결전기 날릴 수 있거든. 그러면 결전기 날리자마자 과부하 타격 한번 들어오니까 얘는 굳이 필요 없지 싶은데.
1번, 2번, 3번이나 버프 정화할 필요가 없거나 다른 애가 정화할 수 있으면 1번, 2번, 5번 요렇게가 맞는 것 같네요. 공용키 전도계 디버프를 가지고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 7%. 아, 이거 전도 쓸 때는 맛있네요. 공격 보너스에, 아 근데 10%가 아니라 7%로 나왔네 얘는. 전도계 디버프, 그러니까 전도 덱을 쓰면은 그냥 꽁으로 쓸 수 있는 키라서 나름 괜찮긴 한데 약간 사용성이 제한되는 키긴 하네. 그 다음에 아 <laughs> 또 나왔네. 치치공. 호감도 결합도 키는 치치공으로 나왔습니다. 전용 무기 한번 볼까요? 자, 교활한 여우. 공격력 390? 슴지 중에서 공격력 제일 높은데? 일단 스바로그가 공격 369에 공격 보너스 15%고, 자, 그 다음 패시브 무기 특성 음전하를 가진 적에게 주는 전도 피해가 10% 증가한다. 1렙 기준 최대 20%까지 늘어나고요. 안정 파괴된 적에게 주는 전도 피해가 15%가 된다. 특성은 안정 피해 1점에 대상이 보스면 추가로 1점. 그리고 각인 스킬은 전도계 디버프 가진 적에게 주는 피해 2.5%.
ごめんね。私がみんなを守る。任せて。
자, 다시. 된다. 오케이.
シロップローの声だよ。
두 번.
シロップロー、出番だよ。はい、指揮官。これでどうかな。うん。これでどうかな。
펀치! 야, 펀치만으로 반피 깠어.
指示は？
자, 갑니다. 파멸의 일격. 좀 천천히 볼까요, 여기서? 자, 여기서 파멸의 일격을 날려주고요.
痛かったら言ってね。
파멸의 일격 8800.
指示は？
자, 2800. 저거 그 음전하 딜. 자, 그리고 메인인 패시브 지금 4stack이죠? 4stack이니까 180% 데미지에 지금 레나 버프 4중첩 돼있고요. 다 돼있음. 지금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 자, 전도 펀치를 날려주시면,
じゃあ、
와!
まだ負けてなどいない。
<laughs>
私やっぱ強い。
다른 애들 아까 1000씩 뜨는데,
やった任務完了。お姉ちゃん、褒めてくれるよね。
야, 이거 버프 중첩시키고 디버프 넣고 하면 맛있겠는데, 보스전에서? 내일 모레 열리면은 흥원전선에서 리바의 좀 제대로 된 딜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느 정도 스펙 나오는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